스위스의 작은 마을 톨로체나즈. 프랑스어를 쓰는 프랑스 문화권인 이곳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생수 에비땡이랑 가까운 지역인데요.
오, 아, 이게 지역 이름이었군요.
여기에 오드리 헵번이 살던 집이 있습니다. 프랑스어로 평안한 곳이라는 뜻의 라 페지블이라고 불렸대요. 오드리가 직접 붙인 이름이라고 합니다.
음.
아유, 묘지도 되게 소박하네요.
Elle était très réservée, très timide. Mais elle était très gentille, elle, elle s'occupait un peu de ses voisins aussi. Ne voulait pas, comment dirais-je, qu'on qu'on s'occupe trop d'elle. Elle voulait avoir effectivement sa paix.
할리우드를 떠난 오드리 헵번은 이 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어요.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여기서 오드리는 거의 농부처럼 살았대요.
어.
맨날 집 앞에 텃밭 가꾸고 거기서 수확한 채소들로 요리도 하고 건강에 좋은 유기농 밥상만 차려 먹었다는데 근데 왜 암에 걸렸을까요?
어, 그러네.
그렇게 좋은 환경에서.
보통은 도시 생활을 하면서 암에 걸린다고 생각을 하지.
아, 그쵸, 그쵸.
이렇게 전원 생활을 하면은 암에 걸린 분들도 가서 조금 괜찮아지고 호전되고.
거진 약간 우리가 생각하면 거의 요양한다 이런 것처럼 모든 환경이 다 좋은데.
맞아요.
이제 암이라는 거를 정의를 해보자면은 신체 세포가 이제 비정상적으로 성장하고 분열하는 거거든요. 우리 몸에는 각자의 그 포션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 여기 있는 애는 여기서 그냥 하고 수명이 다할 때까지만 살고 죽고 그 과정에서 무언가가 망가진 거예요. 이걸 우리가 감시하는 기관이 있거든요. 어? 얘 이상하네? 그럼 우리 몸에서 면역기관이 와서 얘를 없애버려요. 근데 이게 노화가 되거나 혹은 유전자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 얘를 잘 감지를 못합니다. 망가진 거를. 그럼 이 망가진 애가 무분별하게 분열을 하니까 주변으로 가야 되는 영양분을 뺏어 먹기도 하고, 그리고 얘가 침범을 하는 거예요, 옆에 거를. 그래서 이제 암성 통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환경적인 부분만이 아니고 유전적인 것도 있고 또 생물학적인 부분도 있고 사실은 너무 복합적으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병에 생겼을 때 아, 너 그런 습관 있더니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그러, 그러네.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다트를 던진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된 거를 돌린 다음에 다트를 던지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만약에 지금 오드리 헵번처럼 유기농 채소 먹고 운동 규칙적으로 하고 잠 잘 자고 건강하게 생활을 했어요.
예.
그러면 이 다트판에 건강할 확률이 붙어있는 분, 이 면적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게 크고 그 넓어지고, 어, 어, 어.
음, 어, 쉽다, 쉽다.
근데 다트를 던지는 건 사실 운이기 때문에 면적이 건강할 면적이 노- 넓어졌고 병 걸릴 확률이 요거밖에 안 되지만 여기 딱 박히면 사실은 병에 걸리는 거죠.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관리를 열심히 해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병은 생길 수 있어요.
음.
방금 얘기하셨을 때 생각났던 장면이 있는데 예전에 어떤 그 요즘에 이제 백세 시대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 예전에는 거의 한 구십까지 해도 와 정말 장수하신다.
네.
맞아요. 예.
그 시절에 백 세 넘어가신 할머니를 인터뷰하는데 첫 장면이 이거였어요.
아, 네.
왔어! 이거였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딱 이것 때문이다라고 원인을 정의할 수는 없겠지만 무언가 암세포를 키운 데에는 분명히 원인이 있었겠죠. 자, 그런데 제가 볼 때 이찬원의 관점에서 오드리 헵번 건강의 제일 큰 적은 바로 이겁니다.